창공을 가르며 날아올라 저 넓은 하늘을 누비는 상상 해본 적 있나요? 오늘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비행교관 르바타 재민 씨가 운항하는 직업탐구 십오 편 항공기 출발합니다.
저는 충북 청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고향에서 나고 자라고 직장까지 구했습니다.
청주의 한 대학교. 이곳은 재민 씨가 공부했던 학교이자 또 지금의 직장이랍니다.
현재 저희 청주대학교에서는 한 학년에 대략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 정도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장차 이제 조종사의 꿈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공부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비행교관 르바타 재민입니다. 자, 오늘 모의 비행 실습 과목을 질-, 실시할 건데 삼 마일 천오백 피트 지점에 놔줄 거고, 속도나 고도를 잘 조절을 해서 이제 takeoff flap까지 써서 무사하게 착륙하는 연습을 진행을 할 거고, 또
교관이 학생과 함께 비행기 모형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안정되면 천천히 웜업 오 퍼센트씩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저희 비행교육원에서 하고 있는 시뮬레이터 수업입니다. 제일 필요한 수업 중 하나죠. 왜냐면 실비행으로 물론 다 할 수 있지만 현재 지금 기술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더 학생들 실력 끌어올릴 수 있게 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처음 보는 풍경이라 생소한데요.
이 공간은 흔히들 말해서 콕핏이라고 하는데 실제 비행기를 앞부분을 이렇게 그대로 잘라가지고 만든 훈련용 시뮬레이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쪽 좌석을 흔히 말해서 피아이씨 기장석이지만 현재로서는 학생석이 되겠고요. 이제 제 자리가 바로 이제 코파일럿, 즉 교관석이 되겠습니다. 음, 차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요 스틱이랑 요 앞에 있는 rudder, 요 부분은 자동차로 치면은 핸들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동차는 이제 이 차원 공간에서 이제 움직이는 장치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핸들이랑 엑셀밖에 없는데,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하늘, 즉 삼 차원 공간이라서 뭐 상승, 강하, 좌우, 선회, 그리고 대각선 위로, 대각선 아래로 이렇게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흔들 수 있거든요. 보시면.
그 다음에 또 자동차에서 엑셀레이터가 있잖아요. 그럼 그 엑셀레이터는 저희 항공기에서는 파워 레버라고 하고 있고요. 보통은 흔히 말해서 스로틀이라고 많이 하는데 영 퍼센트에서 여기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다시 제 퍼센트까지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실제 비행기를 꼭 닮은 모의 비행 조종석, 보고 또 봐도 신기하네요. 그런데 교관님은 언제부터 조종사를 꿈꾸게 됐나요?
사실 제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직장 때문에 출장을 많이 다니게 되었거든요. 그때 한 여덟 살에서 한 아홉 살 때쯤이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탑승 게이트 앞에서 유리창에 이렇게 얼굴을 문대면서 비행기 조종사 분들을 봤는데, 그때 한 분이 이게 손을 막 흔들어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어, 나, 나는 진짜 돼야겠다, 조종사가 돼야겠다 결심했습니다.
어린 시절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꿈은 재민 씨 삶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조종사가 되겠다는 일념으로 성실하게, 묵묵하게 한 길을 걸어왔죠.
운항학과에 입학을 해서 갈 수 있는 진로는 보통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뉘는데, 민간 항공사에 지원을 도전해 볼 수 있고, 군으로 또 지원을 해볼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비행 교관으로 이제 생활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재민 씨는 그중 교관을 선택했습니다. 이유가 궁금한데요.
누구를 이제 가르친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적성에 맞다라고 조금 생각이 들어서 누굴 가르쳐서 그게 좀 바뀌게 되면은 조금 약간 기쁨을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
비행 교관이 되려면 어떤 자격을 갖춰야 하나요?
저희 항공운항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자가용 과정이라고 있고, 그다음에 사업용 과정이 있고, 그다음에 거기에 계기 한정 과정이라고도 있고, 다발 한정 과정, 초급 조종교육 증명 과정을 이제 취득을 해야 이 업무에 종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돌리자. 그렇지. All in이라고 하고 알피엠 체크. 웜업 됐지? 저희가 지금까지 한 거는 이제 시동, 그리고 시동 후 점검. 그래서 이제 이 비행기가 비행하기 전까지 확실하게 이상이 있는가 없는가.
점검 결과 이상무. 이제 본격 비행에 들어가 봅시다.
Wing level into the wind. 어.
실제 비행에 임하듯 온 신경을 집중하고 활주로를 달려 힘차게 날아오릅니다.
자세히 보다 보면은 점점 이렇게 우측으로 밀려나는 거 살짝 느껴져? 자세히 봐봐. 어. 살짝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그렇지. 천천히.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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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그렇지. 잘했어. 또 맞춰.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자, 됐다. 자, 이제 램프로 들어가자. 네, 오케이. 어.
교관님, 조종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 학교의 항공운항학과 또는 이제 공군사관학교로 이제 보통 진학을 할 수가 있는데, 성적들이 못해도 중상위권 이상은 돼야 이제 갈 수 있었고, 이제 또 신체 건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활동적이어야 되고.
재민 씨는 조종사 지망생들에게 선망의 대상인데요.
비행할 때는 또 지켜야 할 규칙들이나 그런 게 많다 보니까 그 안전이랑 또 직결된 부분이고, 그래서 많이 엄격하게 하시지만 그 외에서는 정말 잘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네, 정말 좋은 교관님입니다.
어, 저는 민항을 처음에는 지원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는 저희 교관님 보면서 저도 교관 쪽으로 좀 꿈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저의 목표가 됐습니다.
조종사가 되겠다는 어린 시절 꿈을 이루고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자리에 선 재민 씨. 한국에서 나고 자란 한국인이지만 이국적인 외모 때문에 오해도 적잖게 받았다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프랑스 분이시고 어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제 외모가 약간 백인 계열에 가까워서 이제 사람들이 보통 괜찮게 살지 않았을까 인식에 있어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뭐 똑같아요. 똑같이 놀림도 많이 받았고 이유 없이 그냥 외국인이라고 많이 했었죠. 그냥 이유 없이. 사실 진짜 성장하게 된 계기는 대한민국 뭐 대다수의 남자가 그러하듯이 군대 갔다 와서 철들었다라는 느낌이 좀 있죠.
아버지 국적을 따른다면 병역 의무가 사라지는 상황. 하지만 재민 씨는 자발적으로 군에 지원했죠.
원래 약간 전 군에 대해서 약간 조금 동경하는 것도 있었고, 뭐 이십이 년 동안 저를 뭐 무사하고 안전하게 보호를 해줬으니까 그에 따른 뭐 보답으로 군대 가서 저도 이제 가족들, 친구들, 뒤에 있는 사람 다 지키러 가는 거니까 그때 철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공항에서 진행됩니다. 실제 비행기로 조종 실습을 하는 날이죠. 이야, 어린 시절 재민 씨가 동경했던 멋진 조종사들, 바로 이 모습이네요. 비행 실습에 앞서 필수적으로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는데요.
자, 외부 점검 실시하자. 타이어 네. 마모도 상태 한번 확인해주고, 그다음 브레이크 상태 한번 확인해주고, 이 안쪽에.
안전과 직결되기에 점검은 아주 꼼꼼하게 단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학생과 교관에 이어 정비사까지 확인 후 비로소 비행기에 오르죠.
와, 드디어 출발하나요? 심장이 두근두근 뛰네요.
그리고 fuel switch 먼저 확인해보자, 미리. Fuel switch check number.
힘차게 돌아가는 프로펠러. 학생이 조종하는 비행기가 부푼 설렘을 품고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날개 위에 있는 연료캡을 활주로에 올리고, 대신에 이제 배풍이 불기 때문에 이따 베이스 볼 때 잘 생각해야 돼. Aiming은 어디에다 하고 있어? 저 숫자? 숫자 조금 밑에다 그대로 가보자.
하늘이 항상 매일 같은 하늘이 아니거든요. 저에게 겸손을 가르쳐주는 선생님 같은 느낌이죠. 난기류를 센 것도 주고 되게 많이 흔들린다거나 비가 세차게 몰아친다거나 이러면은 아직 너는 너의 주제를 알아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르침을 주는 거죠.
자, 아까부터 밀리는 거 방지하고, 그러면은 미리 선회를 시작해야겠죠? 그리고 아까 베이스 지점을 살짝 파고들었었는데 그거 한번 잘 생각해보자. 네, 알겠습니다. 자,
착륙하는 순간까지 방심은 금물.
저기 슬라이딩, 슬라이딩.
교관은 끝까지 침착하게 학생의 비행을 지도합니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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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잘했어. 약간 첫 번째 착륙 잘했어. 그래서 정풍이 많이 불었었잖아. 네. 그래서 aiming도 좀 다르게 했어야 되겠지? 네, 맞습니다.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재민 씨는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고 잘 따라와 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는데요. 오늘 비행 어땠나요?
바람이 좀 분다는 얘기를 들어서 긴장을 좀 했었는데 이제 기류가 좀 불안정한 느낌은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비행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교관님이 옆에서 그 계신다는 그 사실에 이제 안정감도 들고 그 준비한 만큼 그 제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하고 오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비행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하늘을 무대 삼아 꿈을 펼쳐가는 사람. 르바타 재민 씨에게 하늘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항상 어려운 존재고 끊임없이 연구를 해야 되는 겸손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선생님인 거, 선생님의 존재이기도 하지만 가끔은 엄격하지만 저에게 약간 친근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